하필이면 8-8번, 8-9번 둘 다 어려운데? 자, 이 8-8번과 8-9번이 실제로 이제 학교에서 어렵게 내면 내는 그냥 애들 죽어라 하는 문제입니다. 아셨죠? 시험지에서 만나면 헉! 어떡하지? 이렇게 느껴지는 문제들이에요. 알았죠? 그 어떡하지? 라고 느껴지는 단원이 부정방정식이라는 단원인데 얘가 교과서에서 진하게 다루질 않습니다. 알았죠? 근데 문제는 그냥 내고 싶은 사람 마음대로 이제 출몰을 할 거야. 부정방정식이 어려운 이유는 갑작스럽게 식이 하나 툭 등장한 다음에 답을 구해? 이렇게 해서 어렵다고. 기억이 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x 곱하기 y는 3 이렇게 내놓고서 xy 구해 라고 하면 우린 못 구해요. 왜냐면 모르는 문자 몇 개 있어? 두 개 있는데 식은 몇 개 있어? 한 개 있어요. 그래서 구할 수가 없어. 되게 많다니까. 3이면 1이고 3분의 1이면 9고 10이면 10분의 3이고 20이면 20분의 3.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다 만들 수 있다고. 그지? 그래서 강력한 조건이 필요한데 무슨 조건이 필요하다고? 강력한 조건이 필요한데 그 조건을 문제에서 뭐라고 주냐면 뭐라고 준다고 했어? 자연수 혹은 정수 혹은 실수 이렇게 준다고요. 맞죠? 근데 지금 만약에 이 문제를 내가 자연수 xy라고 했다고 해봐. 자연수 xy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답을 구할 수 있어. 몇 곱하기 몇? 1 곱하기 3. 또 뭐 있어? 3 곱하기 1. 그래갖고 x는 1, y는 3, x는 3, y는 1. 이렇게 두 쌍 있어. 이렇게 풀면 돼. 중학교 1학년도 잘 푸는 문제야. 우리도 풀어야 된다. 알았죠? 근데 이게 문제 속에 녹아 들어가. 풀 때 항상. 알았죠? 그리고 이제 한번 어려운 문제, 실제 어려운 문제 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8- 몇 번? 8번. 자연수 n 이렇게 되어 있고요. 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17이 자연수 m의 제곱이 된대요. 그러면 이 시험지를, 이 문제를 낸 선생님은 그냥 의도를 거의 하고 있는 거죠. 난 읽으면서도 느낌이 오던데. 와, 이거 그지 같겠다. 왜 그지 같겠다라는 느낌이 와요? 자연수 뭐라고 되어 있어? M. 자연수 뭐라고 되어 있어? M. 이게 딱 보니까 와, 이거 느낌이 식 하나에 막 노가다 뛰게 만들겠는데 이런 느낌이 난 거야. 그럼 이제 국어를 잘하면 우리 식을 세울 수 있겠지? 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몇은? 17은, 은는이갈 수학에선 등호라고 그래. 자연수 누구의 제곱이다? m의 제곱이다. 야, 이거 봐. 딱 이렇게 된 거지. 됐죠? 모르는 문자 몇 개? 두 개, 식 몇 개? 한 개. 아, 풀고 싶다. 이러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돼? 자연수 조건. 이게 머릿속에서 흐름이 촥 돼야지 풀 수 있는 거야. 아니면 대부분은 어?
어떡하지? 막 이렇게 생각이 든다고. 이해는 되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 뭐 넣으면 돼? n에다 1 넣어보고 m 넣어보고 n에다 2 넣어서 m 조작해보고 막 이렇게 찾으면 되는데 얘 좀 있어 보이게 찾아볼게요. 어떻게 찾는다고? 있어 보이게. 다시 그냥 n에다 1을 넣어볼까? 이렇게 푸는 거야. 아무것도 안 떠오르잖아. 1 넣어. 그럼 몇 나와? 1 더하기 4 더하기 17은 이렇게 나오지. m제곱인데 얘를 계산하면 21에 22잖아. 어떤 자연수를 제곱해서 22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갖고 얘는 안 돼 이래갖고 제끼면서 한 개 한 개 찾는 거야 원래는. 근데 그것조차 좀 의미 있게 풀어보겠다는 거예요. 식을. 어떻게 풀면 되냐면은 항상 이 완전제곱식을 살짝 이용하려고 해야 돼. 무슨 제곱식? 완전제곱식. 이거 머릿속에 잘 있어야 돼. 완전제곱식. 얘를 완전제곱식을 해서 만들어 보면은 n 플러스 2의 제곱. 이거 반띵한다. 그죠? 그러면 띠딩 n제곱 2 띠딩 4n 띠딩 하면 4 나오잖아. 17이 되려면 플러스 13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은 m제곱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아? 집중해봐. 이해가 되나? 그래갖고 얘를 m제곱 너 일로와 제곱 2항 마이너스 n 플러스 2의 제곱은 13. 선생님 왜 13만 남기고 넘겼어요? 13이라는 숫자는 소수로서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1 곱하기 3? 아 13? 13 곱하기 1 이거밖에 없어. 자연수에선. 죽어볼래? <laughs> 너 인수분해 빨리. 와, 나랑 엘리베이터에서 아주 해맑게 만났던 학생이 제곱 마이너스 제곱.
M 플러스 마이너스
말해봐. N 더하기 2 그리고
뭐야?
해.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그치? 이게 합차 공식 때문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거는 몇이 나와요? 13. 그러면 이게 지금 둘이 곱해서 뭐가 나온 거야? 13이 나온 거잖아. 그러면은 n하고 m은 자연수니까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 더하기 2랑 자연수 빼기 자연수 빼기 2랑 누가 더 작겠어? 왼쪽 거 오른쪽 거? 오른쪽 게 더 작겠지? 그러면은 이 13이라는 숫자는 100방 자연수끼리 곱할 때 1 곱하기 13밖에 없는 거 아니야? 13 곱하기 1이나? 그럼 얘가 100방 뭐라는 거야? 1. 얘가 100방 뭐라는 거야? 13. 딱 이게 논리적으로 생각만 되면 끝나는 겁니다. 됐어? 그래갖고 m 더하기 n 더하기 2는 몇이다? 13이다. M 빼기 n 빼기 2는 몇이다? 1이다 해갖고 연립하고 싶죠 당연히? 그러면 더해 2m 굿바이 더해 0 더해 14. m은 몇이다? 7. m이 7이니까 여기다 넣어. 그러면 7, 9 넘어가. n은 몇이다? 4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했음? 이렇게 풀면은 좀 심플하게 푼 거고 이거 내가 풀어보라고 다른 데선 해봤거든? 몇 명 풀어. 노가다 뛰어서.
됐지? 잘 기억해야 돼. 지금 이거는 내가 되게 심플하게 정리해서 풀린 거고, 만약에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잖아? 그럼 열심히 대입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 학생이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될 거예요. 잘 필기하시고. 해도 되죠? 8-9번은 별표 3개 치시고요. 이것도 이제 많이 나오거든요. 그 보면은 이것도 문제를 딱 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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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랑 y 두 개 있죠? x랑 y 두 개 있는데 실수 xy가 존재하도록 하고 끝! 이렇게 돼 있어요. 문제 이해했습니까? 뭐야, 어떡하라는 거야. 이게 대부분 머릿속에 든다고. 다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2는 0. 실수 xy가 존재하도록 k값 범위 구하래. 어떡하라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았죠? 이렇게 모르는 문자에 비해서 식이 부족할 때 뭐라고 그런다고? 부정방정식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았죠? 어? 그래갖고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까 했을 때 강력한 조건이 얘인 거야. 강력한 조건이 뭐라고? 실수. 얘 말고 실수. 얘야. <laughs> 아, 얘 힘들게 하네 사람. x제곱 이렇게 될 거고 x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적을게. x제곱 x는 4x 그치? 그리고 플러스 x 없는 애들 쓰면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2는 0 이렇게 쓸 수 있어. 선생님 뭐 한 거예요? 아니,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가 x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볼 수 있겠어? 좀 어려운 설명인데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라고 보라고? 2차 방정식. 근데 x가 무슨 값으로 존재해야 돼? 실수. 이 말은 x가 실수인 근으로 존재하면 되겠네? 그래갖고 x가 실근을 가지면 되겠네가 머릿속에서 딱 떠오르는 거야. 떠오를 수 있겠어? x가 실근을 가지면 실수인 근인 거잖아. 그러면 갑자기 실근 이러는 순간 머릿속에서 판으로 시작하는 거. 판별식은
아니, 0보다 작거나 아니, 같거나
크거나 같다지, 그지? 0보다 작으면 허근이니까. 그쵸? 근데 이게 2의 배수니까 이 정도는 쓸 수 있잖아, 우리 아주 영특한 학생들이니까. 그럼 반띵의 제곱 몇이야? 2의 제곱 마이너스 a 1 c 싹 다 써. 그럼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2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얘를 식을 써보면 전개하면 뭐야? 마이너스 y제곱. 전개하면 무슨 y? 플러스 4y. 전개하면 마이너스 k. 전개하면 마이너스 2인데 4랑 마이너스 2랑 계산하면은 플러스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왔음? 음수 꼴배기 싫죠? 양변에 뭐 곱할 거야? 마이너스를 곱해. 그럼 y제곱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됐음 안 됐음? 그러면은 여기서 2차 함수 내용이 또 올라야 되거든. 몇 차 함수? 2차 함수. 살짝 2차 부등식 내용이 들어가긴 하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거든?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거든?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는데 x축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교점이 없다라고 해갖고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거고, 이렇게 있잖아? 어? 만난 거야? 접한다라고 하고 판별식은 0인 거고, 이렇게 있잖아? 판별식은 0보다 크다라고 하지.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러니까. 맞죠? 이제 해석해. 포물선이 이거 무슨 축이라고 한다고 했어? 그치? X축이라고 한다고 했죠? X축. 아래쪽에 있는 게 있어야지 실수가 존재하는 거야. 그럼 아래쪽에 있던가 잠깐 만나도 돼? 포물선이 X축 아래쪽에 있니? 위에 있니?
위에.
위에서 탈락. 포물선이 X축 아래쪽에 있니? 위에 있니?
만난.
만나긴 하지. 포물선이 X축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 그리고 이 두 개로 푸는 거야. 판별식은 뭐보다 어떻다? 0보다 크거나 같다로 쓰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판별식을 다시 써. 4분의 D2를 쓸게. 두 번째 판별식이라는 거야. 반의 제곱 뭐라고 쓸 수 있어? 4 마이너스 AC라고 하면은 K 마이너스 2 맞아?
네.
그게 0보다 뭐하다고?
그거는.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K니까 넘어가면 K 4랑 4 빼기 빼기 2 하면 몇이야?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답은 몇 번이다? 1번. 필기하기 전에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봐. 이게 첫 번째 풀이에요. 이걸 꼭 이해했어야 돼. 이게 방정식, 함수, 부등식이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풀이야. 됐지? 근데 이거를 조금만 다르게 풀어볼게. 풀이 2야. 이렇게 돼 있잖아요. 풀이 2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그 아까 전에 내가 부정방정식을 풀 때 완전제곱식을 이용하면 되게 좋다고 했거든? 그리고 얘를 완전제곱식을 한번 이용해 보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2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지. 여기까지 따라왔니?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걸 계산하면 y 마이너스 뭐라고 쓸 수 있어? 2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지. 자, 조작하는 거 이제 잘 봐. 띠링 너 나왔고, 2띠링 너 나왔고, 띠링 너 나왔고, 2띠링 너 나왔네. 근데 띠링 하면 4 나올 거고, 띠링 하면 4 나오니까 플러스 몇 나와? 8 나오는데 8아 사라져. 그리고 누구야 생겨라? 플러스 k 플러스 2야 생겨라. 이 정도는 계산할 수 있겠음? 그냥 위식과 아래식 전개하면 100% 똑같아.
됨? 그랬는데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라고 쓸 거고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6, 얘는 뭐야? 플러스 k잖아. 그러니까 k 마이너스 6이라고 쓸 수 있지? 이해했음? 근데 얘를 넘기면은 틱틱 넘기면 6 마이너스 k라고 되겠네? 됐음?
네.
뭐 x랑 y는 무슨 수래? 실수. 실수를 제곱하면 진리예요. 진리 수학에서. 실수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다.
크다! 같다. 둘을 합해놔야 되겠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 돼. 그죠? 0의 제곱은 0이잖아. 선생님, 실수 제곱은 0보다 크잖아요. 이거 하나 때문에 수학을 망치는 거야. 정확하게 말해야 돼. 실수의 제곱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실수에서 2 더했어. 실수야 아니야? 실수를 제곱하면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고 실수 제곱이래. 뭐보다 크거나 같아? 0보다 크거나 같아. 이제 상상해봐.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더하면 항상 뭐보다 크거나 같겠어? 0보다 크거나 같겠지. 얘 뭐보다 크거나 같아? 6-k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갖고 k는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고, 알았죠? 이 두 가지를 자유롭게 쓸 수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아셨죠?
여기서 x는 c분의 1 해가지고.
어디 어디 어디?
왼쪽.
맨 왼쪽. 아, 실수 xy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 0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 0보다 작으면 실근이 없다잖아. 그래서 실근을 가져라 이런 거야. 실근을 가져라. 이렇게 해가지고 연립방정식을 끝냈습니다.